야, 너 혹시 리브굿 들어봤어?
어? 요즘 그거 핫하잖아. 근데 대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야?
진짜 대박이야. 일단 한 달에 구 점 구오 달러, 그러니까 만 원 조금 넘는 금액으로 시작할 수 있는 구독 경제 이커머스 사업인데 이게 완전 새로운 방식이야.
헐, 그 정도 금액이면 밥 한 끼 값인데 그걸로 사업이 돼?
바로 그게 포인트야. 부담 없이 누구나 시작할 수 있고 스필오버 방식이라서 먼저 시작한 사람이 구조적으로 유리하거든. 말 그대로 타이밍이 돈이야.
와, 그러면 지금 시작하면 나중에 대박 날 수도 있다는 거네?
그치. 그리고 리브굿은 단순히 사업만 하는 게 아니라 숙박 할인, 오티티, 앞으로는 가정용 서비스까지 혜택이 계속 늘어나. 이건 그냥 사업이 아니라 멤버십 혜택이 대박이야.
멀리서도 가능해? 나 해외에 친구 많잖아.
완전 가능하지. One server one code 시스템이라 전 세계 어디서든 똑같이 사업 확장이 가능해. 그냥 링크만 보내면 끝이야.
오, 근데 솔직히 제품은 괜찮아?
완전 최고야. 건강 보조식품이 메인인데 품질은 프리미엄이고 가격은 가성비 갑이야. 쓸수록 느껴진다니까.
보상은 어때? 그게 핵심이잖아. 회원에게 팔십오 퍼센트를 다시 돌려줘.
그거 말인데 리브굿은 업계에서 손꼽히는 보상 플랜을 갖고 있어. 유연하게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활동한 만큼 정말 제대로 받아.
진짜 혹하네. 나도 시작해볼까?
당연하지. 시작이 반이야. 지금 시작하면 나중에 후회 안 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고정 댓글 확인하고 오픈 채팅방 들어와 봐. 거기서 다 알려줄게.
알겠어. 링크 보내줘. 오늘부터 나도 라이브하게 살자.